적당하고 다가가는 기독교 출판유통.
네, 여기는 기출유 채널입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기출유 마케터 정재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터치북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태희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기출유는 파주에 있습니다. 고향 기독서점이나 그리고 지금 여기 사무실도 고양시에 있어서 멀지 않아서 촬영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 터치북스 관련돼서 이제 인터뷰 짧게 찍고 그리고 이벤트가 있어서 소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전 생명의 말씀사, 한국기독학생회 IVP 출판사 아바서원 영업팀 팀장으로서 근무를 좀 오래 했습니다. 출판 경력으로 본다면 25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5년.
그 사이에 물론 해외 생활도 했었고요. 다른 일도 좀 해봤습니다.
뭐 하셨어요? 비밀인가요?
장사 배우고 싶어서 청계천에서도 근무해봤고요.
오.
뭐 옷장사도 해보고, 그리고 뭐 타일 일도 많이 했습니다.
아. 아, 호주에서.
호주에서.
아, 네.
예.
저희 대표님하고도 친구시더라고요.
예.
<laughs> 오래 이쪽에 계셔가지고.
<laughs> 그죠. 한 달에 책이 거의 한 200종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예전에.
아, 그죠.
근데 지금은 보면은 기독 서적들은 한 100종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중에 과연 몇 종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런 광고 매체라든지 아니면 온라인에 노출이 될 수 있을까요? 제가 그래도 감사한 것은 그런 쪽에 제가 달란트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이 나오면 그 책을 다른 이로 하여금 읽히게끔 이렇게 빛을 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마케터였던 것 같아요.
책을 소개하고, 그쵸.
아, 이게 내 마음에 와닿고 내 눈에 호기심을 자극을 하거나 뭐 이렇게 끌어준다면 좀 집중하는 편입니다.
한번 터치북스 얘기랑 이 신간 관련돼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터치북스 출판사는 원래 10년 전부터 운영을 해오던 출판사입니다. 너무 좋은 책들이 많고요. 특히나 어린이 책들은 저의 관심 분야이기 때문에 어린이 책과 좋은 경건서적 위주로 열심을 다해서 만들었던 책들이라서 제가 애정을 갖고 있었고요. 좋은 양서를 또한 보급하려고 했던 출판사입니다. 마음을 터치한다고 해서 터치북스인데, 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도 또한 잔느 기용이 특별히 어떻게 하면 기도를 쉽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안내를 해주는 책이면서 말씀으로 호흡하며 기도하라는 문구에서 저는 굉장히 공감을 많이 받았어요.
터치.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그러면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쉽게 기도하는 법을 안내하는 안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이 되게 얇아요. 그래서 그렇게 두껍지 않고요.
예,
글씨가 작은 글씨가 아니에요. 금방, 네, 충분히.
한 시간이면 읽으실 텐데
이게 책 소개에도 써있는데 앤드루 머레이나 허드슨 테일러한테도 영향을 끼친 책이라고 하고요. 7세기에 나온 책이어서 약간 기도의 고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전 책들을 좀 기획을 하는 걸 참 좋아하고요. 절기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책들, 예, 성탄절이나 수난절이나 묵상할 수 있는 부활절이나 이런 절기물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약간 성탄절이나, 그쵸? 수난절이나.
신학도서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소설이라든지 기독교 에세이라든지 기독교 시집을 한번 내보고 싶은 방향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터치북스에서 나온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도 3권을 선물로 맞나요? 3권 선물 맞나요?
예, 선물 드립니다.
네, 괜찮으시겠어요?
예, 더 드릴 수 있는데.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 이벤트는 페이스북에 공지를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laughs>
세 분에게 신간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터치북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기출유 잘 부탁드립니다.
적당하고 다가가는 기독교 출판유통.